아줌마들 랄랄라.
아주 명곡이야.
아 몰라, 내 걸로 자꾸 내 걸로 가입해가지고 내 걸로 해. 자, 이제 <laughs> 가평휴게소로 들어가는데요. 과연 맛남샌드를 살 수 있을지 지켜봐 주세요.
야, 니 잘한다.
유튜버네. 유튜브 재질이네.
저기 있다, 파리바게트. 저길로 뛴다.
야, 줄 겁나 길어, 못 사.
빨리 빨리 신발 신어.
줄 있어?
있는데?
아, 뭐씨 안 보여. 나 눈이 안 좋아.
파리바게트에서 팔아?
어.
지금 내려, 내려, 내려.
내려, 내려.
아니야, 뒤에 차 와, 기다려, 얘들아. 멈췄으니까.
어, 내려, 내려, 내려.
왜? 개뛰네.
이 정도면 그냥 저, 저것만 구워야 되는 거 아니야? 맛남샌드.
<laughs> 그니까. 미련을 버리세요, 사장님들.
못 버리겠어.
<laughs>
아니야, 최대 두 박스니까.
진짜.
네, 저희는 실패하였는데. 아, 바로 코앞에서
두 명만 더. 오늘 컨셉 저걸로.
어,
아, 진짜.
꺼내놨는데.
서울 사투리 써줘, 서울.
뒤에서 열심히 만들고 계시는데.
아, 진짜 짱난다.
다시 많이 들었어.
응. 음. 아, 개뜨거. 여기 타 죽어.
우와.
아니, 받침대 있냐고 물어봤더니. 하나 먹을까?
응. 이거 먹어볼래.
맛있다. 릴리릴리. 그건 알아. 릴리릴리릴리릴리.
다 올릴 거야, 너.
얘가 동영상 찍고 있길래.
뭐가 찍혀?
속도, 속도 위반.
지금 찍힌 거야?
지금도 찍혔어. 아니, 왜 안 알려줘?
멍청한 놈.
노래가 너무 컸나?
속도를 줄이세요. 속도를 줄이세요.
미친놈인가 진짜. 절대 안 걸리겠다.
우리 집에 가지 않을래.
잡았어. 누른다고 맘에 안
왜, 왜 저래?
얘 핸들이 진짜 그거다.
됐다.
야, 얘를 눌러야 되네. 얘를 이렇게 살짝 눌러줘야 된다.
딱 만져줘야 돼.
어. 같이 가라.
아니야? 식혜야?
응. 흑대박.
음. 음.
맛있다.
음.
맛있겠다. 맛있겠다. 뜨거울 것 같아.
어, 뜨거워. 개 뜨겁다. 아, 메밀맛. 메밀 만두네.
응, 그러네.
음.
전에 잘라버렸네.
어주세요.
아, 그 뭐야 뭐야.
자꾸 이상한 효과음을 넣으시네.
이거 추울까요?
얘가 찍길래.
감사합니다.
열고 해야 되는 건가?
졸라 덥다.
어, 됐다. 됐다. 이런 거 이거 같아.
와.
다시 찍어야 돼.
나와라, 나와라.
됩니다. 됩니다. 됐어요, 여러분.
네.
왜 안 나오지?
왜 소리가 안 나지?
아까는 이게 불빛이 반짝거렸는데 불빛이 꺼졌어.
자, 기다려봐요. 아, 덥다.
언제 되는 거죠?
오늘 안에 되는 거 맞나?
아, 뭐가 아닌데. 왜 안 되지?
야, 에어컨 안에 에어컨부터 틀어라.
저번에. 어, 잠깐 이거 제어 먼저 할게요.
에. 아니 저 에어컨 틀기
아, 안 돼.
일 분 삼십 초째 찍고 있는데 언제 되는 거야?
가능하거든.
인스타 십오 초밖에 안 올라가는데 어떻게 되는 거죠?
아, 안 나와요. 잠깐만요.
아닌 것 같은데?
맞아, 메밀 라운지 맞아.
맞네.
일로 와, 친구들아.
그래도 찍어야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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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찍어달라고요.
아, <laughs> 찍어드릴게요. 여기 보실게요. 하나, 둘, 하나, 둘.
경매하라. 진짜 엄마가 어- 집에 와서 언니 신발 얘기만 하던데.
아, 그래?
어떻게 어.
가보자고.
나도 맞아.
어? 가보자고. <laughs> 가보자고.
카테고리를 카테고리 이름도 바꿔야 돼.
왜?
카테고리.
야, 여기 수영복 입은 사람 우리밖에 없네.
어,
어, 저쪽
야, 여기 너무 강습이다. 저길로 가야겠다.
포크레인 있는 대로.
진짜 강습 터네 여기 완전.
좋다 좋다 정말 좋다.
<laughs> 오랜만에 보는 빛나의 맨다리.
맨다리. <laughs> 오랜만에 보는 빛나의 맨다리.
맨다리.
아, 여기도 썩. 우리가는 일단 안 돼.
핏줄.
그지? 나는 뭐 이런 거 딱히.
즐거워요.
근데 다 넣어놓을까?
<laughs>
오늘도 고생하는 이천덕.
갑갑해야죠. 오, 됐다 됐다.
최고!
됐어요.
멋져?
땀이 나네. 빨리 들어갑시다. 거기 텐트 치시면 안 돼요. 거기 텐트 치시면 안 돼요.
아니, 저기,
잘 나오네. 엄청 잘 나오네.
여기에 이렇게 맺혔어.
대박.
여기 잘하고 있어.
우와.
근데
물개씨.
아, 아니 이게 기생하는 거지 여기.
김물개. 김물개.
식물 막 바다 식물까지.
어우, 추워.
아, 그만해라.
해녀.
해녀, 해녀.
김해녀 씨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오.
잘해, 잘해.
아니, 저거 가져온 보람이 있어.
몇 살이에요?
서른셋이야.
하고 있어봐.
You can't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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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로 와.
무대 효과.
B T Y, B T Y.
예뻐?
레몬 소주, 난 데킬라, 난 맛있다.
예쁘게. 예, 했냐?
레몬 소주, 난 데킬라, 난 맛있다.
귀여워.
D T Y, T T Y. 랄랄랄랄라.
도저히 못, 못 보겠어요.
아줌마들 랄랄라 랄랄랄라.
떨어지네. 약간 수건으로 닦아야겠다.
어, 수건으로 닦아야 돼. 상근아, 너 발 하고 가.
응.
다영이 이 층? 아니야, 그럴 리 없어.
그럴 것 같은데 약간 크잖아 거기가 더.
이거 뭐 수건으로.
차가워?
응.
엄마 손길이 좋네.
아, 차가.
신발도 닦아야겠다. 오래 서러워 서러워.
맛있는 곳.
아! 깜짝이야.
야, 이거 방수다.
이거 다 먹은 거야?
너무 짠 거만 받아 먹어가지고.
오빠 저라는 게 더 예쁘다.
스팀펑크가 뭐야?
기계.
아.
달리면 어디 갔니?
등산. 이거 쌍쌍바 초코가 없어.
여기 좋다.
어디?
우리.
드디어 왔네, 드디어.
얼른 오시라요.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라이터가 불량이야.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자, 보세요.
<laughs>
제왕초다 제왕초.
아, 왜 하필이면 불량이야?
샀는데 물량이야?
어.
환불 환불 받아야 되겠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전 어제 남은.
볼터치 톡톡톡, 볼터치 톡톡톡, 톡톡톡.